대법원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육일 선고 이공일팔 두 삼오삼구일 판결. 사건명 유족급여 및 장의비 부지급 처분 취소. 판시사항 일. 근로자가 회사 밖의 행사나 모임에 참가하던 중 재해를 입은 경우 산업재해보상보험법에서 정한 업무상 재해에 해당하는지 판단하는 기준. 사업주의 지배나 관리를 받는 상태에 있는 회식 과정에서 근로자가 주량을 초과하여 음주를 한 것이 주된 원인이 되어 부상, 질병, 신체장애 또는 사망 등의 재해를 입은 경우 이를 업무상 재해로 볼 수 있는지 여부, 한정적극 및 이때 상당 인과관계가 있는지 판단하는 방법. 판결 요지 일. 근로자가 회사 밖의 행사나 모임에 참가하던 중 재해를 입은 경우에 행사나 모임의 주최자, 목적, 내용, 참가 인원과 강제성 여부, 운영 방법, 비용 부담 등의 사정에 비추어 사회 통념상 행사나 모임의 전반적인 과정이 사용자의 지배나 관리를 받는 상태에 있고 또한 근로자가 그와 같은 행사나 모임의 순리적인 경로를 벗어나지 않은 상태에 있다고 인정되는 경우 산업재해보상보험법에서 정한 업무상 재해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다. 사업주의 지배나 관리를 받는 상태에 있는 회식 과정에서 근로자가 주량을 초과하여 음주를 한 것이 주된 원인이 되어 부상, 질병, 신체장애 또는 사망 등의 재해를 입은 경우 이러한 재해는 상당 인과관계가 인정되는 한 업무상 재해로 볼 수 있다. 이때 상당 인과관계는 사업주가 과음 행위를 만류하거나 제지하였는데도 근로자 스스로 독자적이고 자발적으로 과음을 한 것인지, 업무와 관련된 회식 과정에서 통상적으로 따르는 위험의 범위 내에서 재해가 발생하였다고 볼 수 있는지, 아니면 과음으로 인한 심신장애와 무관한 다른 비정상적인 경로를 거쳐 재해가 발생하였는지 등 여러 사정을 고려하여 판단하여야 한다. 판시사항 이. 갑 건설회사가 진행하는 아파트 신축공사의 안전관리팀 팀장인 을이 갑 회사가 개최한 목업품평회에 참석하여 이 차 회식까지 마친 후 평소처럼 대중교통을 이용하여 귀가하던 중 횡단보도를 건너다 차량에 부딪혀 사망한 사안에서 제반 사정에 비추어 위 사고는 사업주의 지배, 관리를 받는 상태에서 발생한 업무상 재해로 볼 여지가 있는데도 이와 달리 본 원심 판단에 법리 오해의 잘못이 있다고 한 사례.
판결 요지 이. 갑 건설회사가 진행하는 아파트 신축공사의 안전관리팀 팀장인 을이 갑 회사가 개최한 목업 품평회에 참석하여 이 차 회식까지 마친 후 평소처럼 대중교통을 이용하여 귀가하던 중 횡단보도를 건너다 차량에 부딪혀 사망한 사안에서 제반 사정에 비추어 을은 사업주인 갑 회사의 중요한 행사로서 자신이 안전관리 업무를 총괄한 품평회를 마치고 같은 날 사업주가 마련한 회식에서 술을 마시고 퇴근하던 중 위 사고가 발생하였으므로 위 사고는 사업주의 지배, 관리를 받는 상태에서 발생한 업무상 재해로 볼 여지가 있는데도 이와 달리 본 원심 판단에 법리 오해의 잘못이 있다고 한 사례.